피노키오 계곡
제일 바위지, 그지?
고기잡이, 계곡 고기잡이. 어우, 쏘가리가 많이 나옵니다. 야, 쏘가리 받치네 여기. 아, 고기 엄청나게 많습니다. 어휴, 대박이다 오늘 매운탕. 야, 아, 오늘의 사냥꾼들. 아,
이게 뚜구리는
아, 이게 진짜, 야, 이 고기가 있네. 어?
이 고기 맛있는 고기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뚜구리, 이야, 야, 뚜구리.
예.
어우, 이거 일곱, 야, 이거 대박이다.
일곱 수에만 사는 고기.